네, 여기 영랑호입니다. 영랑호인데, 여기 다리, 이거, 이 수변 다리, 여기, 이게 곧 철거된다고 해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근데 비싸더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지켜줘야지. 안 그러면 사고 난다.
힘이 안 들어가, 이거는. 나 아까 그거 때 얼마나 뻑뻑했는데.
오늘 날씨 너무 좋고요. 여기서 지금 13도, 14도, 15도 뭐 이렇게 돼. 저쪽 영랑호 상류 맨 끝이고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해서 저쪽이 중간쯤에 횡단하는 다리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저거를 잘은 모르는데 곧 철거된다고 하니까 저게 <laughs> 퍼플님 1등. 몰골이 흉해서 목소리로만 인사드릴게요.
저 다리 곧 없어진다니까 한번 라이브로 기록해 두려고. 예, 예, 영랑호. 이 다리가 전 시장 때인지 잘은 모르는데 전 속초시장 때 이걸 했대요. 그런데 이 다리를 속초 관광 컨텐츠 개발 뭐 이런 걸로 한다고 했대요. 그 신문 기사 같은 거 보고 말씀드리는 건데, 근데 이제 그 환경단체에서 이게 이 영랑호 수질에 영향이 있다고 그래서 반대해가지고 뭐 소송을 해서 최종적으로 법원에서 철거하라고 했다나 봐요. 그래서 저거 만들 때는 25억 얼마인가 들었는데 이거 철거하는데 5억 얼마 든다고 최근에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저 영랑호 수질에 문제가 있다고 뭐 그렇게 환경단체에서 했대요. 그런데 여기 그 관리하시는 분들 말씀 들어보니까 그분들은 또 이 저 다리로 막아놓은, 막은 건 아닌데 저기 뜬 다리거든요. 막힌 건 아니어서 별 양쪽 다 수질 테스트 해봤는데 상관없대요. 그래, 그렇게 여기 계신 분들은 말씀하시는데 어쨌든 그렇다네요. 그래서 저 다리는 무슨 죄가 있을까 해서 저기 저도 수시로 여기 계속 왔다 갔다 여기 자전거로 왔다 갔다 할 때거나 걷거나 할 때 이 중간에 좋거든요. 그러니까 25억 들여서 짓고 5억 들여서 없애고 30억 날라간 건데 <laughs> 참 정책이 일관되지 않아요. 하여튼 그래서 없어진다고 하니까 날 좋을 때 올해 안에 없앤다고 하는 것 같은데 보대. 그래서 리얼하게 이렇게 라이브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런 거고. 꿀 레몬 생강청 만들고 있어요. 어허. 꿀 레몬. 그래서 여기 이제 오늘 이게 지금 자전거 거치대 안 갖고 그냥 타는 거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자, 잠깐만요. 거치대 없이 그냥 보여드릴게요. 차는 이렇게 일방으로만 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걷는 거와 자전거는 이렇게 마음대로 가도 되고.
나름 명소였다고 생각했는데 없어진다고 하니까 그렇네. 수질이 뭐 그렇다고 하니까. 이 앞에 얘가 범바위라고 해요. 범바위. 범처럼 생겼어요. 이거 봐, 이게 범 입처럼 생겼나요? 범바위. 이거 여기 영랑호 화랑, 영랑이라는 화랑이 범 같다고 해서 범바위라고 했다는데 모르겠어요. 바로 옆에 골프장이 있고 리조트 있고 골프장이 있어요 여기. 영랑호 범바위. 춘천도 따뜻할 건데 의암호 드라이브 한번 하시지. 아이고. 이거 파크 골프지? 그죠? 오, 여기서 파크 골프 하네? 퍼플님 이거 파크 골프 맞죠? 그죠? 오호. 여기 이런 걸 하네. 응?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저기 골프장이거든요, 여기가? 오호. 잠깐만. 아, 저렇게 생겼구나. 오.
두 분 다 안 드시는 거야?
채 하나고. 오. 파크 골프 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
우리 집 가서 방송이나 해주려 그래요?
아니에요. <laughs>
마스크 벗을까요? 아니, 나 입마개 벗으려고.
오, 여기가, 아, 여기가 그냥 공터였는데 언제 파크 골프장이 됐어요? 임시예요? 오. 저 바로 옆 그냥 골프장인데. 오, 임시로. 여기 신세계 리조트. 리조트인가 뭐지? 여기 20층 위에 커피숍 유명하다는데 한 번도 못 가봤고. 오호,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 공이 저번, 공이 탁구공, 오, 홀도 저렇게 생기고. <laughs> 그렇구나. <laughs> 임시로. 오, 참나. 마스크, 그러니까 왜 찍어달라고 그러시네? <laughs> 방송하면 찍어달라고 그러네. <laughs> 야, 여기가 그냥 공터거든요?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티샷 이렇게 올려놓고. 오, 죽이네. 치고 싶겠네, 퍼플님. 저거 보니까 일행들이 있어야 재밌겠네. 근데 왜 당신은 혼자 가서 치고 온다 그래요? 일행이랑 같이 있어야 재밌겠구만. 여기는 리조트고, 여기는 뭐지? 펜션 같은 건가? 저희가 사실 몰라요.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그 저기 신세계 거 다 신세계. 탁구보다 좀 크네요. 그러니까. 저 다리는 자전거를 타고 갈 수는 없고 끌고는 건널 수 있어요. 그래서 한번 끌고 건너가 보려고. 없어진다니까 기록을 남기려고 라이브로. <laughs> 참 수질만 괜찮으면 있어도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거 왜 그 법원에서 최종 철거하라고 최종 판결이 났다고 그러네요. 여기 관리하는 아저씨들한테는 전혀 상관없다고 그러시던데. 하여튼 여기는 타고 갈 수 없으니까 내려서. 자,
우리 오후 예배는 3시 넘어갔고.
이거 보세요. 기다리는 거 싫어서. 아이, 그거 뭐 골프 선수 할 거 아니잖아. 그럼 사람하고 이렇게 지지고 볶고 하면서 하는 맛이지 무슨 골프만 쳐서 뭐 하려고 그래. 골프 선수로, 파크 골프 선수로 <laughs> 인생의 마무리를 대미를 장식하려고 그래?
이렇게 사람이랑 복달복달하게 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누가 사장님이 나이스 샷 이런 것도 해주고 그런다며. 자, 여기서 이렇게 돼 있어요. 영랑호 호수 있길. 이렇게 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이 가로막혀 있는 건 아니고 떠 있어. 돈지랄. 그러니까 아니 그래도 돈지랄 했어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보면 여기 이렇게 날이 너무 좋아서 지금 이거 봐. 어우, 저기가 여기 앞에 보이는 거 여기 이름 또 생각 안 나네. 여기가 뭐 12억인가? 공시 아니 나온 가격이 공시지가가 그렇다는 곳이에요. 럭셔리하지. 좋잖아요. 아, 운동도 무슨 이렇게 봐. 여기서 이게 이 지역 분들인지 외지인들인지 모르지만 이렇게들 와가지고 다 사진도 찍고 좋아해. 근데 이거를 수질의 차이가 얼마나 있길래 없애는지 모르겠어요. 요게 범바위 아까 봤던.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아깝게 35, 25억 들었대 이거 하는데, 근데 철거하는데 5억 몇천 뭐 그런다나 봐요.
이거 예쁘다. 봐봐, 이거 말고 이거.
막 이렇게 기념해서 사진도 찍고 좋잖아요. 그러니까 별 피해 없으면. 근데 법원에서 이거를 수질악화 뭐 이런 것 때문에 영랑호를 지켜야 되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 문제가 있어서 문제 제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법원에서 철거해라라고 했다면 뭐 문제가 있으니까 그러지 않을까. 그 시선을 어디다 두냐에 따라 달라질 것 같아. 근데 여기 <laughs> 수질을 모르겠고 좀 속물스럽게 생각하면 어차피 여기 낚시 못한단 말이에요. 여기 생선들 새들이나 먹지. 콩주님 오셨네요. 새들이나 먹는데 사람들이 여기 낚시도 못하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글쎄 그런 건데 관광 목적으로 여기 보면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사진 찍는단 말이에요. 저 중앙에서. 저도 많이 이용했고, 자전거 타거나 뭐 걷거나 뛰기 할 때 여기 와가지고 삥 하다가 중간에 맨 저 호수만 빙빙 돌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 중앙에 이렇게 걷는 것도 재밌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곧 없어진다니까. 어, 거기 맞아요. 어. 봐, 이렇게 사람들이 많잖아요, 지금. 엄청 많은데, 사람들이.
담배랑 핸드폰이랑.
이쁘죠? 외지서 관광객들이 여기 한 번쯤 온단 말이에요. 영랑호 한 번 삑 돌고. 이 봐요. 자세가 관광객들 자세 아니야. 크, 오늘 날이 좋아서 때깔 죽여야죠.
범바이라 카이 범바이겠지. 이쪽은 안 내가 보니 사람이 없어져.
뭐라 카이, 뭐 이런 거 보니까 경상도에서 오셨나. 어, <laughs> 우리 저기, 저거, 금강송 은숙 씨 오셨네. 지금 내가 아는 척을 못해요. 그냥 목소리로만 인사드릴게요. 털 이런 것들이 지저분해가지고 얼굴을 보여줄 수가 없어. 우리 은숙님은, 뭐지? 그 토종꿀 얘기하던데, 토종꿀도 해요? 그거 그렇게, 이거 없어진대, 이거. 이 다리. 영랑호 호수 윗길 수변 다리. 없어진대요. 여기는 신세계, 저게, 신세계 리조트인지 뭔지. 좋아요. 기가 막혀. 날이 너무 좋고. 이거 보세요. 역광인데 그림 좋죠. 그러니까 이게 위아래로 이게 다 관통이 돼 있는데 왜 상태가 그렇다는지 모르겠어. 어, 죽이죠, 호수. 아, 죽인데 참. 아름답지. <laughs> 어? Oh my god. 이거 막아놨네. 얼? 벌써 관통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어라? 왜 막아놨대? 세상에. 이렇게 생겼는데요. 잠깐만, 저기 막아놨네.
이게 viewpoint. 잠깐만요. 이 막아놨네. 팔 아파. 출입 통지 안내. 뭐야? 누전 화재로 인해 전기, 아, 그렇구나. 아, 또, 누전 화재로 여기서, 이렇게 보세요. 저기 이쪽에서 이렇게 좋잖아요. 이 전시장 있을 때 25억 얼마 들였다고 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5억 얼마 들여서 철거해야 된다고 그러네. 영랑호, 예. 날 너무 좋죠. 영랑호수 있길. 여기서 보기 딱 좋거든요. 설악산. 이 딱 이렇게 해서 여기서 딱 보이는데 저기로 못 가고 돌아가야 되네. 아이 참. 철거되기 전에 한번 다시 잡아야 되겠어요. 자, 여기 날 좋을 때 이렇게 찍으면 좋아요. 그죠? 멋있죠? 신세계 리조트. 영랑호 신세계 리조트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잡아서 티로. 캬, 좋다. 그러니까 아깝이지, 아깝이. 그리고 여기가 그 벚꽃 필 때 벚꽃 명소라고 하거든요. 근데 호수 주변으로 맨 아파트들이 이렇게 있고.
어? 아까 새 한 마리 있었는데 어디 갔대? 아, 인트라움. 저기 보이는 거 요거 인트라움. 요거요, 요거. 이거 인트라움. 12억인가 한대요. 저기 사는 사람 너무 좋겠어. 산책하고 뭐 뛰기 좋고 좋죠. 이렇습니다. 자, 저쪽이 설악산 쪽인데 여기서 오호, 촌스럽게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사진 찍는 곳에서 즐거운 오후 되십시오.